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24일에 펼쳐지는 MLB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피츠버그 파이리츠와 밀워키 브루어스의 4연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는 메이저리그 최고 유망주 중 한 명인 스킨스와 밀워키의 에이스 페랄타의 맞대결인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먼저 피츠버그는 스킨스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최근 팀 분위기는 썩 좋지 않습니다. 신시내티와의 2연승으로 반등의 실마리를 찾는 듯 했지만 1차전에서 밀워키에 8대5로 패배하며 다시 주춤했는데요. 하지만 주목할 점은 무려 26경기 연속 4점 이하 득점이라는 메이저리그 최다 타이 기록을 마침내 끊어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공격력엔 불안 요소가 있지만 타선이 조금씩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 밀워키는 전날 경기에서 옐리치가 2홈런 4타점 맹활약을 펼치며 팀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부상 이후 주춤했던 옐리치가 살아난다면 페랄타에게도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전날 승리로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로 전체적인 흐름은 매우 안정적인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 피츠버그 선발 스킨스는 팀의 미래이자 현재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8이닝 1실점 9탈삼진이라는 시즌 최고 퍼포먼스를 펼쳤지만 타선 지원이 없어 0대1 패배를 떠안아야 했는데요. 시즌 10번의 등판 중 단 한 번만 4점 이상 득점을 받은 만큼 매경기 무거운 짐을 짊어진 채 마운드에 오르고 있죠. 하지만 작년 밀워키 원정에서 7이닝 무피안타 11K로 지배적인 투구를 선보인 만큼 홈에서의 첫 밀워키전도 기대가 큰데요. 반면 밀워키 선발 페랄타는 이번 시즌 내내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가벼운 사타구니 부상을 겪었지만 지난 미네소타전에서 5이닝 1실점으로 복귀전을 무난하게 치르며 건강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5월 12일에는 통산 철 탈삼진 고지를 넘어서는 대기록도 달성했는데요. 피츠버그 상대로는 통산 22경기 평균 자책점 3.55로 비교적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피츠버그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초반 득점이 중요한데요. 스킨스는 대개 7이닝 이상을 끌고 가는 롱이닝 피처지만 불펜 불안과 타선의 침묵이 겹치면 아무리 호투를 해도 승리를 챙기기 어렵습니다. 1번에서 3번 타선이 좀 더 적극적인 공격으로 스킨스의 부담을 덜어줘야 하는데요. 반면 밀워키는 옐리치의 부활이 반갑습니다. 페랄타가 6이닝 이상 책임져줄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점수만 뽑아준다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는 조건인데요. 특히 피츠버그가 좌우 불문 장타 허용이 많은 팀인 만큼 밀워키 타선은 일찍부터 장타를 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 양팀 모두 쉽게 점수를 내기는 힘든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경기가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양팀의 언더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홈런 선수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pick 및 주력pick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다음 경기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시즌 두 번째 시리즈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아쿠냐 주니어의 복귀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애틀란타는 워싱턴과의 원정 시리즈에서 우천으로 인해 두 경기만 치러졌고 그마저도 연속으로 패배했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사이영상 수상자 세일이 선발로 나서는 이번 경기는 분위기 반전을 노리는데요. 아쿠냐 주니어의 복귀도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반면 샌디에이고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토론토와의 원정 3연전을 모두 패배하며 현재 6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9점밖에 내지 못한 타선은 사실상 침묵 상태인데요. 아라에즈만이 고군분투하고 있을 뿐입니다. 9경기 연속 안타에 시즌 타율은 3할 4리까지 올라왔지만 혼자의 힘으로는 역부족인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 애틀란타는 세일을 선발로 예고했습니다. 올 시즌 성적은 2승 3패, 평균 자책 3.62이지만 최근 6경기에서는 2.02의 압도적인 ERA를 기록 중인데요. 특히 지난 5월 16일 친정팀 보스턴을 상대로 7이닝 1실점 8탈삼진으로 눈부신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세일은 샌디에이고 상대 통산 4승 무패 평균 자책 1.91로 매우 강했고 올 시즌 개막전에서도 5이닝 3실점으로 무난한 투구를 보여줬는데요. 반면 샌디에이고는 피베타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성적은 5승 2패, 평균 자책 2.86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 등판에서는 시애틀을 상대로 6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애틀란타 상대 통산 9승 5패, 평균 자책 4.61, 특히 이번 시즌 3월 30일 경기에서는 7이닝 1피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하게 봉쇄한 바 있는데요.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는 세일과 피베타 두 선발 투수의 초반 리듬입니다. 양팀 모두 타선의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초반 실점 여부가 경기 분위기를 좌우할 수 있는데요. 애틀란타는 아쿠냐 주니어의 복귀로 타선의 무게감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마이너리그 재활 경기에서 4할 타율에 2홈런, 2루타 2개를 기록하며 실점 감각도 충분히 끌어올렸는데요. 아쿠냐가 테이블 세터로 살아난다면 알비스와 라일리, 올슨 등 중심 타선의 파괴력도 더욱 살아날 수 있습니다.
반면 샌디에고는 아라에즈 외에 타선에서 반등이 절실한데요. 여러 경기를 거치며 투수력에 의존하고 있지만 긴 연패 탈출을 위해선 누군가 타선에서 폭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피베타가 세일을 상대로 맞불을 놓을 수 있을지는 결국 초반 볼넷과 장타 허용 여부에 달려있는데요. 두 팀 모두 리그 상위권 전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지금의 흐름과 전력상으로는 애틀란타가 확실히 앞서 있는데요. 세일의 최근 안정적인 페이스와 아쿠냐의 복귀 효과, 그리고 홈 이점까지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애틀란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홈런 선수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pick 및 주력pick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마지막 경기는 시애틀 매리너스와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시리즈 두 번째 경기입니다. 시애틀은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리려 하고 휴스턴은 계속해서 부상 악재 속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하려 하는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먼저 시애틀은 시리즈 첫 경기에서 2대9로 대패하긴 했지만 가장 큰 수확은 선발 커비의 복귀였는데요. 오른쪽 어깨 염증으로 시즌 초반 48경기를 결장했던 커비는 3과 3분의 2이닝 5실점이라는 결과보다도 4개의 삼진과 1개의 볼넷으로 건재함을 증명했습니다. 여기에 좋은 소식도 있는데요. 부상 중이던 선발 브라이스 밀러와 길버트도 금요일 휴스턴전에서 불펜 피칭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시애틀의 선발진이 점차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반면 휴스턴은 1차전에서 예리치의 홈런 2방과 타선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완승을 거뒀는데요. 하지만 마운드 상황은 심각합니다. 선발 블랑코가 팔꿈치 염증으로 15일짜리 부상자 명단에 올랐고 웨스네스키와 아라게티도 각각 토미존 수술과 골절로 이탈 중인데요. 감독 에스파다는 이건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다, 전 리그적인 현상이다라며 침착한 반응을 보였지만 마운드의 공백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번 경기 시애틀은 행콕이 선발로 나섭니다. 올 시즌 1승 2패 평균 자책점 6.21을 기록 중인 행콕은 직전 경기에서 샌디에이고를 상대로 4와 3분의 2이닝 1실점으로 안정감을 보였는데요. 특히 원정 경기에서 강한 모습인데 4번의 원정 선발 등판 모두 팀이 승리했고 행콕은 이 경기들에서 평균 자책점 2.91을 기록했습니다. 휴스턴 상대 통산 전적은 작년 8월 20일 한 차례로 2이닝 무실점 피칭을 펼친 바 있는데요.
반면 휴스턴은 신예 구스토가 시즌 6번째 선발 등판합니다. 시즌 성적은 3승 2패, 평균 자책점 4.65이지만 선발로만 보면 2승 2패에 ERA 6.33으로 다소 불안한 수치인데요. 특히 지난 선발 등판이었던 캔자스시티전에서는 2와 3분의 1이닝 7실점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불펜으로는 안정적인 편이며 시애틀을 상대로는 지난 4월 8일 1이닝 무실점으로 승리를 거두기도 했는데요. 이번 등판은 시애틀전 첫 선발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시애틀은 행콕의 원정 강세를 최대한 활용하며 초반 흐름을 잡는 게 관건인데요. 부상에서 돌아오는 투수들이 점차 합류하면서 전체 로테이션이 안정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를 승리로 연결시키는 것이 시즌 흐름을 바꿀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1차전에서 무기력했던 타선이 반등할 수 있을지 여부도 중요한 변수인데요. 반면 휴스턴은 타선의 폭발력이 여전히 강점입니다. 비록 선발 구스토가 불안하지만 불펜에서 나오는 경기 운영과 공격력이 뒷받침된다면 시애틀을 상대로 다시 한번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데요. 하지만 구스토가 초반 흔들릴 경우 경기가 급격히 불리해질 수도 있다는 점은 리스크입니다. 불펜에서 강한 구스토와 원정에서 더 강한 행콕, 선발 매치업은 팽팽해 보이지만 휴스턴의 마운드 전력이 지나치게 얇아진 상황에서 시애틀이 조금 더 안정적인데요. 타선만 살아난다면 시애틀의 반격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에 S클래스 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2025년 5월 24일에 펼쳐지는 MLB 중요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홈런 선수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10,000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SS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